여러분, 이직 고민 중이신가요? 사실 많은 사람들이 첫 회사 선택이나 이직할 때 뭘 기준으로 삼아야 할지 몰라서 막막해하곤 하죠. 그런데 이왕이면 딱 맞는 회사를 찾고 이직 후에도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잖아요. 그래서 오늘 제가 회사 선택에 숨겨진 기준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메모할 준비 되셨죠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돈만 보지 마세요. 물론 연봉 중요합니다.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에요. 복지와 성장 가능성까지 고려하지 않으면 몇 년 뒤에 스스로 발목 잡힐 수도 있어요. 두 번째, 회사의 가치관과 나의 가치관이 맞는지 고민하세요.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회사와 충돌하면 하루하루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꿈꿔왔던 직장 생활이 아닌 악몽이 될 수 있어요. 세 번째, 회사의 업계 위치를 살펴보세요. 성장하는 회사인지 업계에서 떠오르는 곳인지 확인해보세요. 이렇게 해야 내가 하는 일이 더 의미 있고 내 커리어도 빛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팀 분위기를 꼭 알아보세요. 결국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직장 생활의 반 이상을 좌우해요. 면접 때 자연스럽게 팀 분위기를 물어보거나 직접 알아보는 노력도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회사의 비전을 확인하세요. 단기적 목표뿐 아니라 회사가 5년, 10년 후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 아는 건 중요해요. 이 비전이 본인과 함께 성장할 수 있을지 판단해보세요. 요약하자면 연봉을 넘어서 복지와 성장 가능성을 보세요. 회사와 나의 가치관이 맞는지 따져보세요. 업계에서 회사 위치를 파악하세요. 팀 분위기를 놓치지 마세요. 그리고 회사 비전까지 꼭 확인하세요. 이 5가지만 제대로 체크하면 이직 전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겁니다. 여러분의 미래, 우리 함께 더 나은 선택을 해봅시다.